미주놀 팀장입니다. 여러분, 테슬라만큼 노이즈가 가득한 종목도 드물죠. 뭐 미국에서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테슬라 일단 기사 하면은 클릭수가 많으니까는 정말 테슬라 뉴스는 다 다루는 것 같아요. 다 다루다 보니까 그 안에 노이즈가 가득하고요. 그리고 그 노이즈 가득한 기사를 또 그대로 갖다가 베꼈으니까 한국 언론들은 또 소설을 쓰게 되죠. 자, 좀 전에 이 기사를 제가 한번 봤거든요. 오늘 물론 장중에 나온 거 알고 있습니다. 머스크 테슬라 회장직에서 물러난다. 이천십팔 년 테슬라 상장 취소 회장직 사퇴 최종 결정. 에? 회장직에서, 회장직에서 물러난다고? 그 제가 요걸 한번 찾아봤어요. 기사 원문을. 기사 원문을 찾아봤더니 일단 에이피 통신하고 블룸버그 통신에 나온 이야기인데, 오늘 미 연방 대법원이 머스크가 제기한 소송을 최종 기각한 기사거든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천십팔 년에 테슬라 상장 폐지를 검토하겠다는 내용을 트위터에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번복하게 되죠, 일론 머스크가. 그랬더니 이것 때문에 이제 일, 어, 에스이씨에서 증권거래위원회에서 테슬라를 주식 사기 혐의로 고발하게 되죠. 그래서, 어, 테슬라 사내 변호사들이 머스크의 트윗 내용을 미리 점검하는 조건으로 일론 머스크 측과 합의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올리기 전에 이제 변호사들한테 어, 검열받고 이렇게 해라, 이렇게. 응? 이에 따라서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의 생산 관련 수치나 신사업 분야, 재정 상태와 관련 내용을 올릴 때 먼저 사내 변호사들과 합의해야 됐지요. 하지만 이 이후에도 일론 머스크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당시 트위터에 자신의 테슬라 지분 십 퍼센트를 매각할 수 있다는 글을 올리면서 이에 대한 찬반 설문조사를 벌였고, 이것 때문에 일주일간 테슬라 주가가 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이러면서 에스이씨는 머스크가 이천십팔 년에 합의 내용을 위반했는지 따지는 조사에 착수했고요. 머스크는 에스이씨의 이런 조치가 표현의 자유를 침해한다면서 이십이 년에 자, 에스이씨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게 되거든요. 머스크의 소송은 일 심에 이어 항소심에서도 기각이 됐고요. 지난해 오월 항소심 재판부는 이천십팔 년 머스크가 스스로 자신의 트윗에 대한 검열을 허락했으므로 다시 마음이 바뀌었다고 해서 문제를 제기할 권리는 없다고 판단했고, 그러자 머스크는 연방대법원에 상고했으나 이번에 또다시 기각이 된 거거든요. 연방대법원은 머스크 측의 주장을 다시 기각하면서 뭐 별, 별다른 설명은 내놓지 않고 있는데요. 자, 문제는 오케이, 이 사건 이해하시죠?
이 문장이요. 머스크는 테슬라 회장직에서 물러난다. 언뜻 딱 들으면 뭐? 회장직에서 물러나? 어? 씨이오에서 물러나는 거야? 그냥 기사 원문을 찾아봤더니 자, 머스크 had to pay twenty million fine and step down as chairman. 이 문구, 이 문장을 갖다가 이 step down as chairman을 한국 언론에서는 저렇게 해석을 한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이게 이제 멍청한 기자가 이제 발로 뛰는 <laughs> 발로 뛰는 게 아니라 이제 그 발로 뛰어야 되죠, 기자가. 근데 발로 뛰지 않고 자꾸 손가락으로 뛰니까 문제지. 응? 번역기 돌려가지고. 테슬라의 씨이오 자리에서 물러나는 게 아니고요. 냉정히 말하면 회장직에서 물러난다기보다는 이사회 의장직에서 물러나는 거예요. 응? 법인 이사 의장 의사 의사회 그러니까 인사이드 이사회의 의장직에서 물러나는 거를 즉각 물러나는 것도 아니고 스텝 다운. 그렇죠? 뉘앙스가 큰 차이가 느껴지죠. 예. 언뜻 딱 이거만 딱 보면 어때? 어? 뭐야? 씨이오 바뀌나 보다. 헉, 머스크 잘렸네. 큰일 났네. 빨리 비행기 타고 빨리 한국 미국 가야겠네. 다시 돌아와야지 중국 가 있는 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해하셨죠, 여러분? 제가 그냥 단편적인 예를 하나 전해드린 건데 뭐 강영진 기자 저는 누군지도 모르고 음? 누군지도 모르고 감정 없습니다. 항상 우리는 여러분 테슬라의 기사들을 해석을 할 때 어, 빨리 하는 것보다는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것. 미주놀 구독하시면 바로 필터링을 거친 어, 테슬라의 균형 잡힌 시각과 뉴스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